네, 안녕하세요. 2월 8일 금요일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보유 종목이 많지는 않고요. 3579 분할 매도 내겠고, 자, 현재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한국주철관 요 종목은 어제 시간 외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좀 더 싸게 잡아서, 자, 지금 바로 1% 수익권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좀 하락할 수도 있는데 일단 한국주철관 같은 경우는 좀 더 빠르게 매도 진행해 볼 계획이고요. 자, 조건 검색식 기존과 동일하게 세팅 저장해 놓은 것 로드해서 세팅해 놓고 매매 진행해 볼게요. 자, 이제 9시 넘어가면서 2월 8일 금요일장 출발했고요. 자, 간밤에 미국 증시가 좀 많이 밀렸습니다. 유럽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좀 낮아지면서, 자, 유럽 증시, 미국 증시 좀 약세 보였는데 국내 증시도 오늘 약간 하락 출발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그 다음에 저 이제 상승하는 종목, 하락하는 종목 수 비슷해 보이네요. 오늘 계좌 내에 현재 8종목 홀딩하고 있는 상태고, 자, H&T 요런 게 한 2% 정도 수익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한국주철관 말씀드렸다시피 어제 시간 외에서 잡아서 매수가는 10,700원인데 시간 외에서 좀 하락했기 때문에 또 하락할 가능성 좀 있어 보입니다. 자, 일단은 올라오는 종목도 위주로 기존과 동일하게 매도하겠고, 보유 종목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서둘러서 매매 진행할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좀 더 빠르게 종목들 약간씩 줄여나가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 지수 나왔습니다. 코스피 2200선 살짝 무너지면서 0.5% 하락 출발. 자, 코스닥은 한 0.3% 정도 하락해서 출발했네요. 자, 그래서 지금 지수 약세 보이는 가운데 저희 보유 종목들도 여전히 강하지 못합니다. 자, H&T 요거 정정 내놓은 것 아직 매도 안 되고 있고요. 한국주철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지금 종목들이 초반에 강하지 못하고 크게 하락하는 종목도 따로 없습니다만 좀 보합권 근처에서 종목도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자, H&T 일단은 조금 더 올라오면 정정 내놓은 건 매도 될 텐데, 일단 수익권에 있는 종목 그리고 상승 나오는 종목들 위주로 매도하고 일부 종목들 좀 더 반등 나온다면 오늘 손절도 같이 진행할 수 있도록 매매 진행해 볼게요. 네, H&T 지금 올라오면서 정정 내놓은 거 조금씩 매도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유 종목들 분위기가 썩 좋지 못하네요. 성창오토텍, 성창오토텍이 지금 3% 매도되고 나서, 자, 고점 대비 약간 밀렸는데 성창오토텍 청산 버튼으로 전량 매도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약간 손절 진행하면서 좀 보유한 지 시간 지난 종목들 같이 매도하겠고요. 자, H&T 고점 대비 2%, 까미 ENC, 대한금속, 그 다음에 쎄노텍 이런 식으로 좀 고점 대비해서 종목들이 약간씩 밀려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좌는 지금 손실이 좀 나고 있고요. 자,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밀리고 있지 않은데 코스피가 조금 더, 낙폭을 조금 더 키웠네요. 대형주 위주로 좀 많이 밀리고 있는 것 같고, 자, 종목 일단 HNT 4분의 1 정정 매도했고, 성창오토텍 이제 전량 손절 처리하면서 한 종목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한국주철관이나 HNT나 이런 것들 좀 더 반등 나오는지 기다려 보면서 계속해서 매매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네오오토가 올라오면서 네오오토가 357%까지 올라왔습니다. 지금 357% 올라오고 마지막 물량 하나 남아있는데 지금 본전권 수준에 있죠. 한 5% 올라와서 이제 본전권입니다. 네오토는 물량이 많았던 종목은 아니고 절반 정도 남아있던 종목인데 일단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오토도 일단은 7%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마무리로 마감 짓도록 하겠고요. 자, 쎄노텍도 일부 매도했고, 지금 한국주철관이 어제 시간외에서 매수했는데 살짝 상승 반전했기 때문에 한 절반 정도 덜어냈습니다. 자, 1% 수익권에서 한 절반 덜어내고 나머지 절반 물량 가지고 있는데 한국주철관도 조금만 더 지켜보다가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오토 먼저 마무리 지어볼게요. 자, 이제 현재 시간 오후 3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시장 같은 경우는 코스피가 1.1%, 코스피 200은 1.4% 대형주 위주로 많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간밤에 미국 증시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국내 증시 영향 받고 있고요. 코스닥은 그래도 반면에 상당히 강한 모습이네요. 강보합, 현재 강보합권에서 움직이고 있고, 자, 더 이상 밀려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코스닥은 730에 조금 더 근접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희 아까 9시 55분 요때 마지막으로 네오토까지 매도하고 그 다음에 매매는 없었고요. 자, 여전히 6종목 보유하고 있는데 종목들이 한 4% 정도씩 3% 이렇게 밀려난 종목들이 있어서 계좌가 오늘은 약간 손실이 나고 있습니다. 종목 자체가 원래 많지 않았죠. 자, 좀 빠르게 조건 검색식의 종목들 걸리기 시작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한 10종목에서 많게는 한 15종목 정도까지도 조건 검색식에 걸릴 수 있어 보이는데, 일단 현금 비중이 많이 있는 상태죠. 현금이 조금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한 13개에서 14종목 정도는 매수 주문 나갈 수 있고요. 그 이후로 좀 더 걸린다면 매수 주문이 나가지 못할 텐데 일단 현금 비중 높은 만큼 최대한 매수할 수 있도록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2월 8일 금요일장 모두 마감했습니다. 오늘 시장이 약했죠. 코스피가 1.2% 하락하면서 2200선 아래로 내려왔고요. 코스닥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결국에 살짝 밀려나면서 보합권인데 약보합 0.01% 하락해서 마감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어려웠는데 다행히 저희 보유 종목 많지 않았기 때문에 손실은 좀 피해갈 수 있었고요. 자, 오늘 조건 검색식의 종목 많이 걸렸죠. 16종목 걸렸네요. 자, 그 중에 저희 웹스부터 자, 7종목, 8, 9, 10, 11종목, 프로스테믹스까지 총 11종목 매수됐습니다. 자, CJ헬로 같은 경우는 4%까지 올라가면서 절반 매도됐고, 아시아종묘는 안 팔렸고, 포비스 TNC, 그 다음에 또 다른 종목도 크라운 해태홀딩스까지 일부 매도됐고요. 자, 오늘 종가 베팅 들어간 종목들이 좀 더 상승 종목이 많아 보이죠? 좀 더 상승하면서 계좌가 오히려 약세장에서 살짝이나마 수익이 나지 않았나 싶은데, 자, 일단 매매 수익 현황 보고 금요일이니까 목요일, 금요일 이틀 수익률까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2월 8일 매매 수익 현황 한번 볼게요. 일단 오늘 매수가 11종목, 11종목 상당히 많았죠. 그래서 매수가 총 11종목에 매도 금액은 1,600만 원밖에 안 되니까 오늘 매수가 훨씬 많았습니다. 매수 훨씬 많았고, 자, 매수 체결 안 된 종목들도 몇 종목 있는데 현금 되는 대로 시간 외에서 최대한 풀베팅까지 땡길 수 있게 매수 주문 넣어볼 계획이고요. 자, 오늘 수익 보면은 일단 오늘 매수해서 이렇게 일부 매도된 종목들 있죠. 자, 1%까지 해서 6승 있고, 그 다음에 네오오토 무승부 잘 빠져나왔습니다. 오늘 357%까지 올라가 주면서 6승 1무에 성창오토텍 오늘 손절 마감시키면서 1패, 6승 1무 1패 기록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다 손실권이긴 한데 그래도 종목 수가 많지 않았고요. 자, 종가 베팅 충분히 매수 많이 됐습니다. 자, 손익금액 17만 6천원 정도, 17만 6천원이니까 자, 500만원 기준으로 해서 한번 누적해서 계산해보면 한 3.5% 나오겠네요. 그래서 오늘 6승이나 걷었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10만원 이상씩 수익이 난 종목 없기 때문에 3.5% 그래도 오늘 어려운 장에서 손익금액 플러스 났고, 그 다음에 계좌 수익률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번 주 조회해보면 2거래일밖에 안 되죠. 목요일, 금요일 설 연휴로 이틀만 거래됐는데 목요일날 0.9% 수익 났고, 자, 오늘도 살짝 수익 났습니다. 한 0.2%니까 그래도 수익 잘 나왔네요. 그래서 이틀간 수익률이 한 1.1%대 나름 그래도 수익 잘 났고요. 자, 코스닥이 강했죠. 어제 코스닥이 매우 많이 올랐기 때문에 코스닥은 이번 주에 1.6%, 반면에 코스피는 오늘 많이 하락하면서 1.2% 하락했네요. 그래서 이번 주도 일단 코스피 많이 하락했고 코스닥은 좀 많이 상승했는데 그 중간 정도 위치에 있습니다. 1.2% 가까이. 그래도 수익 나름 잘 올렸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올해 들어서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보면 시장 대비해서 매우 좋은 수익률 올리고 있죠. 자, 지금 한 달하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13%대 수익 잘 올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7%, 6%, 7% 내외로 양시장 상승한 가운데 거의 2배 가까운 13%대 수익 올리고 있으니까, 자, 올해 매매도 상당히 순항 중에 있는데 시장이 이제 조금 살짝 꺾이나 걱정스럽기도 한데, 일단은 저희는 시장과 별개로 매매를 하면서 짧게 짧게 수익 올라가는 그런 방향으로 추구하고 있으니까 매매를 그런 방향으로 추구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계속해서 조금씩 조금씩이나마 수익률 쌓아 올라갈 수 있도록 매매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 월요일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